성경은 감옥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것이 승리라고 말합니다. 성경은 포로로 끌려가서도 그 나라의 왕과 백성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진정한 승리라고 말합니다. 성경은 앞일을 예측할 수 없는 힘든 상황에 짓눌리지 않고 내 안에 계신 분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을 승리라고 말합니다. 다른 사람보다 잘 되어야 성공이고 남을 앞질러야 승리라는 세상의 기준에 미혹되지 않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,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것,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임을 기억합니다. 보화이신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사소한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는 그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. 이 땅에서 우리가 바라고 구할 최고의 열매가 있다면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. 오늘 우리들은 요란하게 이름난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은밀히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. 오늘의 말씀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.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. 아멘.